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 개쩌는 컨텐츠. 여러분들 오늘은요 요거예요. 지금 보시면 우리 형님 포메가 원래 이거야. 포메가 원래 이건데 이게 지금 에우제비오 이렇게 쓰고 있었잖아요. 근데 원래는 여러분들 이거 여기 이렇게 손흥민이 있었는데 손흥민 대신 에우제비오 이렇게 넣어놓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 형님이 이 손흥민 있잖아. 손흥민을 팔진 도전을 한번 해보신다고 합니다. 팔진 도전. 손흥민 이거 팔진 어떻게 가야 돼? 이 느낌, 요 느낌대로 깔끔하게 여러분들 저희 오늘 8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형님 궁금한 거 있어. 만약에 손흥민이 이게 팔진이 붙어요. 그럼 에우제비우 안 쓰실 건가요? 아 진짜 이 손흥민 팔진이 붙으면 에우제비우를 버리겠다 여기서? 야, 오케이. 에우제비우의 그 저기 뭐야 생명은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요거 진행하기 전에 저희의 마음을 살짝쿵 달래줄 스케줄 요거 저기 뭐야 빠친코 살짝쿵만 좀 갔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환권 사용을 좀 해서 200장으로 여러분들 얼마나 먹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손흥민 진화까지 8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싹 다 받아서 한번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보상들이 좀 나올지, 뭐 건전지 하나밖에 못 먹긴 했는데, 자, starter pack으로만 먹어보는 우리 68개의 보상. 샷. 아이콘이에요. 일단 여러분들 우루과이입니다. 공미요. 야, 프란체스콜리가 뜨긴 뜨는데 131짜리 뜨긴 떴거든요. 하필이면 프란체스콜리냐? 어? 하필이면. 자, 이강인까지 나와줬고요. 하여튼 딱 요 정도 먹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먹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여러분들 좀 빠르게 저희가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여러분들 410장이에요. 410장 가지고 얼마나 좀 개쩔게 나올지 한번 보자고. 오케이, BBBB 갈게요. 자, BBBB 원티를 한번 딱 먹어주고, 여기서 음바페 뜨면은 뭐 또 몇백억 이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A 좋아요. 자, 이것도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S가 하나도 안 나오네. 어이? 이러면 이건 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뭐 내가 건전지를 하나 또 먹어줘야지. 운명이네, 운명. A 주세요. 꼭 이런다니까.
아, 개오바다 진짜. 어? C, 오케이. CSA B를 먹어야 되는 거잖아. 진짜 제일 빡치는 부분. 9,900원? 오케이, 한번 가보자. 어? 야, 여러분들 이게 지금 결제가 안 돼요. 에헤이, 먹통이야 먹통. 에헤이, 아, 저 너무 아깝다. 아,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게 결제 연동이 안 돼 있어서, 예, 지금 저거 지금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개주님. 네, 요거를 그러면 너무 아쉽지만 일단 여러분들 이거 일단 먼저 한번 받아볼게요. 여기서 뭐 얼마나 좀 개쩌는 보상들이 좀 나올지 모르겠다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8개의 보상. 개쩌는 거 하나만 주세요. 레트로야? 아씨, 스위스 GK 오바야. 코벨. 뭐야? 너 뭐야? 이안마천? 이안마천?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228억에 96억, 140억, 테베즈 123억, 스톤스 209억, 한 1300억 정도 먹었습니다. 1300억 정도 먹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개주님 이제 이걸로 TP 모아가지고 이제 요거 같은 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얘가 있어? 아, 122짜리구나 거불. 라모스, 카르발, 리디거. 아, 레알 가려고 하시는구나. 레알 마드리드. 그럼 이번에 나온, 새로 나온 저기 뭐야, 호날두 사셔야겠네. 호날두 LW 두고 호돈 스트라이커에 두고, 이건 좀 살벌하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우리 SL 레알 마드리드 LS님 꼭 파이팅 하셔서 더 좋은 스쿼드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메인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진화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손흥민 팔진 또 자주 붙였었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손흥민을 한 5번 붙였던 것 같아요. 과연 뭐 오늘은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겁니다. 아, 이거 붙을라나? 노진보잖아, 노진보. 주장끼리는 통하는 게 있긴 하죠. 그치? 3펑만 갈까? 아, 근데 의미 없거든. 8칸은 뭐 재물에 대한 그런 뭐 저기가 없어서 팔찌는 요 느낌으로 하나, 둘, 3펑이에요? 솔직히 이거 이제 버리시는 거라서 뭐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게 붙게 되면은 우리 형님 에우제비우 다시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튜브 최초 에우제비우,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클래스 출시 직후 바로 6진 붙여서 쓰다가 최단기간 만에 은퇴를 할지 에우제비우가. 자, 가볼게요. 마지막이에요. 자, 노진보! 진짜 붙으면 대박인데. 손흥민 가자.
어림도 없다.
붙으면 대박이야. 정말 붙으면 대박인데 붙겠냐? 안 붙지? 보겠습니다. 그치. 아이, 그럼 그렇지. 그래도 혹시 몰라 형님, 126이지만 내가 봤을 때 이거 128로 올라요. 이거 128로 오르니까 <laughs> 이거 128 올랐을 때 그대로 그냥 뭐 몇만 원짜리 이거 사갖고 승급만 시키면 돼. 어차피 7진은 승급 안 돼. 6진만 승급이 되니까 내가 딱 일부러 만들어 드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다. 도일이 형 야신 뽑았다 했지. 형, 저 오늘 호돈 뽑았어요. 나 호돈 뽑았어. 부럽지? 나 호돈 뽑음. 아까 1000포인트 그거 1조 5천억 들여갖고 했는데 호돈 나와가지고 진짜 대박. 내 거, 내 본계정. 내 본계정 쓸라고 진화해서. 그래서 지금 3진까지 만들어놨어. 아, 뭔 구라야. 나 3클릭 터져서 3진 만들어놨어. 3진 만들어놨어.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구라시네. 너 진짜 보여줘? 나 호돈 있다니까 진짜. 호돈 3진 만들어놨어. 좀 뭐 좀 해보려고 했는데 씨발 아무것도 없네. 호돈에 호자도 없습니다. 예, 정말 죄송하지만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내일 만나요.